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은 집값이 추세적으로 상승하기 어렵다면서 갭 투자에 나서지 말 것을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박상우 장관은 구일 오전 케이비에스 일요진단에 출연하여 지방 집값은 아직 하락하고 있지만 교통 여건이 좋은 수도권과 인기 지역은 상승세로 돌아섰다고 발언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경기 전망이 불투명하고 공사 원가가 상승해 분양가가 높은 데다 내년 하반기부터 제삼 기 신도시 아파트 공급이 시작되는 등 여러 요인으로 볼 때 추세적인 상승세로 전환하기는 어렵다고 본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갭 투자나 단기 투자를 노리고 섣불리 들어올 상황은 아니다라며 하반기에 세계적으로 고금리가 진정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지만 여전히 굉장히 부담스러운 수준이기에 매매 시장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박상우 장관은 종합부동산세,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 임대차 이 법에 대해서는 폐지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소득이 있으면 소득세를 내고 물건의 가격에 맞게 재산세를 내 지방자치단체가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기본인데 국세인 종부세를 만들어 부유세처럼 활용했다면서 재건축을 막기 위해 만든 제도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정부 기조는 재건축을 할 때가 됐고 가능하다면 지원까지 하겠다는 입장이므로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상우 장관은 임대차 이 법에 대해서도 정부 여당의 스탠스는 폐지하자는 쪽이라며 야당 측 동의를 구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계속 문제를 제기할 예정이라면서 임대차 이 법 때문에 전셋값이 오른다고 분석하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오를 때 더 많이 오르게 하는 부작용이 있는 것만은 분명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최근 전셋값 상승의 원인이 임대차 이 법과 전세 사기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는 임대차 이 법에 따라 실질적으로 사 년 계약을 해야 하므로 집주인 입장에서는 이를 선반영하려는 움직임이 있다면서 사실상 사 년 단위 계약으로 시장 변동폭이 커졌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빌라를 얻을 분들이 안정적인 아파트 쪽으로 이동해 아파트 전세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